그럼 본격적으로 해수에너지 연구센터 개소 이십 주년 기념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장님 함께하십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그 오늘 이 뜻깊은 자리는 그 지난 이십 년간 연구소의 해수에너지 센터가 걸어온 발자취를 기념하고 또 다가올 이십 년 미래를 선도할 새로운 비전을 선포하는 자리입니다.
해양수산부는 해양에너지연구센터가 해양에너지와 해양자원을 연구하는 세계적인 기관으로 활약하도록 지속적으로 지속 지원하고 뒷받침하겠습니다.
해양산업 경쟁력을 이끌어온 핵심 거점인 이곳에서 거둔 성과는 단순히 연구 결과에 그치지 않고 고성군의 미래 해양산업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십 주년을 축하드리면서 앞으로도 이 연구센터가 소중하게 저희 그, 그 고성에서 기억에 남고 또 거점 기관으로 계속해서 고성과 함께 커나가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해양 심층수를 포함한 해수 산업이 좀 더 활성화돼서 고성군 인구가 칠만을 돌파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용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수상의
이십 주년 동안 저 지나온 일들을 생각하면 참 만감이 교차하는데요. 고마움도 크고 죄송함도 크고 아쉬움도 크고 세 가지가 가슴에 남는데요. 고마운 거는 처음에 저 이천 년부터 우리가 사업기획을 하고 연구를 하면서 센터를 짓는 과정에 우리 연구소 내부에 있는 여러 동료 선후배님들 도움 많이 주셨고 해수부나 강원도 고성군에서도 도움을 준 덕분에 오늘 센터가 만들어져서 이십 년에 이르렀습니다. 앞으로 이제 후배들, 우리도 연구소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해양과학 기술의 산실로서 우리 센터가 역할을 계속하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십 주년 행사를 맞이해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해수에너지 연구센터는 그 이천오 년도 십이월 이십일 날 개소를 했고요. 이십여 년 동안 저희가 해수자원을 활용한 에너지, 식수, 식량 등 여러 가지 연구개발을 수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연구소의 큰 지원으로 또 향후 이십 년을 저희가 새롭게 도약하게 미래 비전도 새로 구축을 했고요. 이를 바탕으로 저희가, 어, 여러 가지 연구개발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 국내 협력뿐만 아니라 우리 연구소와 함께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센터가 나아가는 길에 또 큰 협력과 지원을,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